스케줄러도 없고 어? 이거 경험치 날라가요 이거? 야, 경험치 날라가죠? 아! 본매 할 거 없어가지고 약간 놀러 왔어. 맞아. <laughs> 요즘 본매 할 게 없어서 메린이 끌림. 이거 만들었었어. 이거 어떡해, 어떡해. 이거, 됐다. 어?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아, 그래. 내가, 맞아. 이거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못했어. 돈을 어떻게 구하는데? 야, 이 자식아. 내가 뉴비인데 150 메소가 있겠어? 아. 주황버섯의 갓. 주황버섯, 주황버섯. 아니야, 야, 비켜. 빨간 달팽이 비켜. 갓 주세요. 갓 주세요. 근데 저 메소 모았어요. 150원 모았음. 그냥 튈까요? <laughs> 이거 그냥 튀어도 되나, 근데? 나 이제 150원 모았어. 나 이제 보내주는 거지. 나 이제 갈 수 있는 거지. 배 탈 수 있는 거지. 너무 신기해, 그냥. 와, 진짜 옛날 메이플이야. 근데 전직은 어디서 하지? 레벨부터 키워야 되나? 어? 하이요. 이거 기호님이세요? 오, 54. 15월 미만은 인기도도 못 올려주네요. 오, 300만. 이 귀한. 와, 나 150원 벌기 개빡셌는데. 대박, 대박. 저 사람 잠수겠죠? 저 왜 저기서 장수하고 있는 거야? 채널 옮겨야 되나, 이거? 채널 어떻게 옮기지, 이거? 괜찮아요? 아, 해내사양던 공룡임. 하긴. 스케줄러도 없고, 이거 경험치 날라가요, 이거? 야, 경험치 날라가죠? 아!
안 날라가요? 물약 먹었어, 물약. 레벨업 했다. 나 이제 1차 전직할 수 있어. <laughs> 여기 있구나. 뭐야. 아니, 나 전직 이렇게 쉽게 되는 거였다고. <laughs> 아니. 매직카드 필수지. 매직카드 필수지. 왜요? 왜? 아니, 저 망했어요? 아니, 저 어떡해요, 그러면? 저 칼 가지고 사냥해요? 이 정도는 괜찮지? <laughs> 좀 망개인가요? 계산 갈까요? 칼질 1000번 정도 하면 그거 금방 찍어요? 에너지 볼트 없는 마법사. 띵! 등장! <laughs> 도도 등장! 아니, 저 이거 어떡해요? 저희, 네, 뭐라도 해볼게요. 저 안 될 것 같아요. 귀한 주문서? 85마리 잡으면 레벨업이니까 50대라고 치면 4250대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예요? 메이플 멤버샵. 멤버샵? 후르츠 캔디. 감사, 감사. 일단 감사, 감사. 이거 아, 레벨업 했구나. 나 지금. 아, 맞네. <laughs> 스킬 찍으세요. 에너지 볼트. 무조건 에너지 볼트. 이거요? MP 해보려고 항상. MP 회복에 5 찍어요? 나 지금 하나하나가 진짜 소중하고 신중해. 아니에요. 많게 아니에요. 나 이제 지존 마법사임. 아, 일반 공격해가지고 자꾸 안. 아, 무슨 소리. 지금 벌써 10인데. 오, 오, 진짜 세졌어. 레벨이 162야. 어떻게 162가 될 수가 있지? 근데 162가 왜 여기서 사냥을 하고 있어요? 여기 뭐 좋은 거 떠요? 이 스텔라가 우리 시청자분이었다는 말이지? <laughs> 아니, 저기요. 비숍 좋나요? 구데기라는데요? <laughs> 뭐야, 누가 에이스 등장요 하면서. 뭐야, 레벨 10이잖아. 무슨 에이스야. <laughs> 우와, 우와, 귀여워. 오, 귀여워, 귀여워. 이거 뭐야, 이거 아이스 드래곤. 나도 비숍 할까봐. 어쩌쭈. <laughs> 어쩌쭈. 절대 발 못 빼게 친추 해놓자. 아!
아, 오! 리저, 리저, 리저! <laughs> 야, 미션 좋아! 또 죽을 뻔했어. 기왕 할 거면 불독으로 악질 요즘. 그 왜 불독이 악질이에요? 남의 사냥터에 똥 깔고 경험치 뺏어 먹. 최고가 될 수 없으면 최악이 되는 <laughs> 것도 나쁘지 않긴 해. 맞지? 변신 한 번만 해주세요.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걸 누르면 아하! 아, 그렇구나. 귀여워. 그거 얼마예요? 전 손코디 호역상 하고 싶은데? 저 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저 코디 하고 싶어요. 8,000원 질를래. 유로 아바타도 있어요? 그럼 반지를 산다고 되는 게 아니고 반지를 사서 그 코디템을 또 사야 된다 이거네요. 이중 결제네 이거. 내가 아까 때려놨던 버섯. 비숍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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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30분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<laughs> 메이플. 아. 와, 도어가 원래 이거였어? 와, 도어 무슨 거울, 이거 뭐야? 하인즈 할아버지한테 받은 퀘스트. 오늘 많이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. 안 들려, 소리가. 아, 몰라. 매직카드 끄라고요? 왜요? 저를 지켜주는 아이 아닌가요? 일단 말은 잘 들어. 끄긴 껐는데. 혼지해 주셨다고? 어떻게 받아요? 택배? 신고 뭐야? 아, 이거? 와, 특급 배송.
와우.
<gasps> 400만 원! 나 펫 살 수 있어. 나 펫 살 수 있어. 펫 어디서 사요? 저 펫 살래요. 와, 나 돈 많아졌어. 이거 어떻게 이거. 근데 감당할 수가 없다. <laughs> 이거 어디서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네.
고양이도 보고 싶은데 이거 볼 수가 없네, 근데? 고양이요. 고양이도 귀여운 것 같아요. 검정색 고양이. 고양이 사고 싶어요. 오케이, 그럼 난 슬라임을 잡고 있겠어. 뭐, 제니야. <laughs> 2층 제니인데 무슨. 아, 이거 근데 위에를 잡아야 될 것 같아. 위에 안 잡아가지고 지금 몹이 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? 에너지 볼트랑 매직 카드만 안 찍으면 됨? 아, 끝났어. 편한 건 cleric인데 낭만은 서클이에요. 오케이, 낭만으로 가. 아. <laughs> 우와, 교환청. 우와. 코디 안 하면 너무 아깝. <gasps> 이거 어디서 나신 거예요? 이거 와, 미쳤다. 이거 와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그거잖아. 그 막 그거 그 막 코디 막 할 수 있는 거. 와, 선생님. 저 열심히 할게요. 와, 이거 바로 변하네. 이거 내가 설정해놓은 걸로 바로. 아, 극락. 아, 진짜 예쁘다. 와, 감사해요. <laughs> 와, 진짜 혼자 지렸다. 저도 <laughs> 남자한테 뭐. <laughs>